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현대차, 상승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이동평균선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장기 이동평균선은 하락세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다소 불안정성을 드러내는 요소입니다. 거래량 추세는 감소하고 있지만 일부 주요 지표들은 여전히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지표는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어 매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알에스아이 지표는 과매도 영역에서 벗어나 중립 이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가격 상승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치모쿠 구름 지표 또한 현재 가격이 구름 위에 위치하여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로 인해 현재 가격은 지지선과 저항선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 조정 가능성도 있지만 추가 상승 여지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단기적인 상승세는 암시되지만 투자자들은 주가의 변동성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주목해야 할 점은 현재 기업의 영업이익이 감소 추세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운영 효율성이 부족하거나 비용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 매출과 순이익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줄어드는 것은 기업의 수익성이 감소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가능한 성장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이 부각됩니다. 현재 피이알과 피비알이 저평가된 상태라는 것은 투자 기회로 작용할 수 있지만 재무 건전성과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향후 기업 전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총평. 단기적으로는 주가 상승의 가능성이 있지만 영업이익 감소와 같은 펀더멘탈 문제로 인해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기업의 펀더멘탈 개선이 동반되지 않는 한 안정적인 상승세를 이어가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단기 투자자의 경우 현재의 상승세를 활용할 수 있으나 주가는 조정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장기 투자자는 기업의 재무 건전성과 수익성 개선 여부를 지속적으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현대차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